아신선교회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혹시 자연을 둘러보고 산책을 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자연을 누리고 산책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자연을 돌아보며 산책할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자연을 돌아보고 계시냐라는 말씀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을 하십니까? 아니면 단지 아무 생각 없이 건강을 위해 자연을 이용하고 있습니까? 자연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하나님의 숨결, 손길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지난 몇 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희생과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힘든 과정을 이겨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평안히 나들이를 하고 함께 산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코로나 혹은 바이러스로 생기는 문제가 어쩌면 인간의 실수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었고, 코로나가 발생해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지구의 아픔을 대면하고 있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봤을 때 인류는 죄를 범한 것이고 인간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완전하기에 인간의 실패로 하나님의 사역이 중지되거나 축소되지 않음을 성경의 역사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멈추고 중지된 것 하지만 하나님은 그 어느 시대보다 이 고통스러운 지구를 안으시고 감사하시며 돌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직도 계속되는 아픔과 상처 속에서도 이 지구와 역사는 하나님의 강력한 계시의 현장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이 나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계셨고 모든 피조물이 그리스도에게서 나왔고 그리스도를 위해 존재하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가 아니면 된 것이 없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인간과 자연 질서에 관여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에게만 관여한 뿐만 아니라 자연 세계, 창조의 모든 세계에 관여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은 인간뿐만 아니라 비이성적인 피조물, 무생물 등 땅과 하늘과 강과 바다, 그리고 자연과 동식물 등을 포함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8장 22절의 말씀대로 우리의 무관심과 외면으로 모든 피조물이 다 탄식하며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간절히 기다렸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피조세계도 구원을 기다리고 있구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먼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고백합니다. 우리는 구원자이시며 창조사역에 함께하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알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고백할 때 우리의 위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모든 만물 안에 인간도 한 구성원으로 포함될 뿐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면서 그 안에 인간을 만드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 영혼만 잘 되길 원하는 내 삶, 내 가족들이 평안하게만 구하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돌아보고 자연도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함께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의 사명이 나옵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은 고백의 차원을 넘어 실천, 섬김의 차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섬김의 범위가 인간만이 아니라 이 세상 우주까지 포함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구는 죄 많은 세상, 타락한 세상이 아니라 인간의 탐욕과 죄로 파괴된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 세계입니다. 오랫동안 사람들은 자연을 그저 인간 구원이 일어나는 부수적인 환경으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하는 일을 무시했고 자연을 통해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외면했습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자연은 지금도 묵묵히 쉼없이 일하며 비를 내리며 바람을 불게 하며 산의 바위와 나무는 산사태를 막는 수많은 생명을 지켜왔습니다. 사실 자연은 우리와 더불어 이 세상과 우주를 이루는 생명의 법과 같은 존재이었습니다. 팬데믹은 인간이 혼자 생존할 수 있는 길은 없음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멈추는 시간을 견디는 동안 자연은 회복됨을 경험했습니다. 신음하고 있는 이웃 자연 생명과 진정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자연을 돌아볼 때 단순히 당연히 있어 왔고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모든 만물은 그리스도 안에 함께 섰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느끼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의 숨결을 느끼는 것이 참으로 중요할 때입니다. 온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인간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만물이 주님 안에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자연을 돌보는 청지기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 일을 함께하는 아신신학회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